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오늘도 매크로 공작소 성키우기 6번째 편으로 돌아왔습니다. 벌써 6번째 편이네요. 이게 진행이 팍팍 돼가지고 보고를 빨리빨리 드려야 돼서 특히 초반에는 제가 볼 땐 거의 중반 간 것 같은데 하여튼 초반이라고 합시다. 저번에 드래곤 잡기 매크로를 이용해서 아이템을 많이 모았거든요. 드래곤 잡기 매크로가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자, 보여드리면 매크로를 키면 드래곤을 미친듯이 잡죠. 이거 반복하는 거예요. 순식간에 잡죠. 저번에보다 훨씬 세졌는데 그 이유는 이 드래곤을 잡은 아이템을 저번에도 버그 있다고 말씀드렸죠. 갑자기 드래곤 잡다 말고 웨이브로 넘어간다는 거 다시 돌아옵니다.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어쨌든 이런 드래곤 잡기 노가다를 통해서 아이템을 많이 얻었어요. 여기 아이템들 많이 얻은 거 보이시죠? 여기 10이라고 이렇게 업그레이드 10개 해놓은 거는 데미지 올려준 아이템들은 특별히 역시 데미지가 갑이더라고요. 데미지 올려준 아이템은 특별히 표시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제 주력 캐릭터 몇 개 보여드리면은 매드 자이언트, 얘가 682인데 910%의 데미지를 지닌 거인을 소환하잖아요. 자, 데미지 100짜리 해제하면은 482, 97짜리 해제하면 239잖아요. 두 배, 두 배. 100짜리 넣었더니 200이 올라갔죠. 이게 왜 그러냐? 속도가 빠름이래 가지고 이게 DPS를 표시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공격력을 표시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684예요. 거기에 910%면 엄청나겠죠. 얘가 제 주력이고, 또 하나 주력은 요 밑에 제우스 1400이죠. DPS는 짱 먹죠, 얘가. 자, 이렇게 업해서 엄청 세졌는데 오늘 보여드리려는 건 그게 아니라 그 힘을 이용해가지고 식민지를 왕창 점령했어요. 그래서 지금 분당 17만 6천 골드를 얻을 수 있도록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죠. 여기 오크도 많이 잡아줬고, 오크 일꾼도 한 명 빼고 다 잡아왔고요. 불쌍하게도 다시는 고향을 못 보겠죠. 지옥은 뭐 별로 못 깼고, 지옥은 좀 세더라고요. 그래도 많이 깼죠. 이쪽으로 진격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거는 아까 타이머를 띄워놨잖아요. 그 이유가 있어요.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되게 미친 듯이. 그리고 도대체 얼마나 걸리는 거야? 시간을 한번 재보려고요. 체감상으로 한 10분 걸리는 것 같은데 그건 체감이고 실제는 모르니까. 자, 여기 3000, 공격력 3000, 방어력 3000 되는데 한번 싸우면서 몇 초 걸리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시작하고 타이머 켜주고 매크로 돌릴게요. 이 매크로가 이 전 버전보다 매우 스마트해졌어요. 다른 게 뭐 스마트해진 건 없는데 옛날에는 막 헛손질 클릭을 많이 했거든요. 지금은 여기 저 위에 게이지를 보고 파란색으로 준비된 놈만 클릭을 하기 때문에 체력을 올려줘야 되는데 mana가 없어서 체력을 못, mana가 아니죠. 헛손질 하느라고 체력을 못 올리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일은 벌어지지 않는다는 거. 말을 하고 있는 동안에 죽을 뻔했네. 맨 처음에는 좀 많이 몰려 나와서 그다음에 좀 이제 수리가 되죠. 요번에 수리하고 다음에 또 많이 몰려 나오는 타이밍 맞추면 돼요. 그러면서 에너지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미친 듯이 오래 싸우더라고요. 터져버렸네? 터져버렸어? 2900하고 싸울 때는 미친 듯이 오래 싸웠는데 제가 좀 약해져서 그런지 미친 듯이 오래 안 싸우네요? 자, 그럼 이렇게 된 이상 원래 이걸 보여드리려는 게 아니었는데 여러 가지를 시간을 재봅시다. 우선 웨이브 하나 클리어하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시간 한번 재볼게요. 이거는 웨이브 중간이니까 좀 내비두고 다 깰 때까지. 지금 매크로는 돌아가고 있죠? 딱 준비되면 팍팍 써주기 때문에 어찌 보면 사람보다 효율이 더 좋을지도 몰라요. 자, 두 번째 웨이브 시작하니까 타이머 돌려주죠. 자, 웨이브 하나 깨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한 5분의 1 갔는데 10초 걸리는 겁니까? 한 50초 걸리겠네요. 예상 50초. 만나볼까요? 25초 절반. 아, 50초 안 걸리네? 그럼 클릭하는 시간, 뭐 하는 시간 따지면 50초 인정? 아, 좀 틀렸네요. 많이 틀렸네. 10초 이상 차이 나네. 40초밖에 안 걸리네요. 웨이브 하나 깨는데. 40초 더 걸리나? 45초. 45초. 46초. 비슷하네 뭐. 그래서 여기다 다시 클릭하는 시간 따지면은 비슷하겠죠. 다시 한번 재볼까요? 50초 하여튼. 한 바퀴 도는데 50초다. 그러면 40분에 한 번 정도 안티매크로가 뜨잖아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계산이 어떻게 되는 거지? 1분이면은 40바퀴인데 아, 그리고 지금 제가 지금 덱이 이거 공성 덱이라서 한꺼번 납할 수가 없죠. 여자 응원단이 없기 때문에 한꺼번에 두 개 넘어가는 건 또 계산을 또 따로 해줘야 되는 확률이 80% 막 이렇게 되는데, 아, 복잡하다. 한 150에서 200은 넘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요. 그냥 대충 아무 생각 없이. 한 번 매크로 방지 거릴 때마다 150판씩 200판씩 넘어간다고 생각하면은 괜찮죠. 자, 여기는 많이 받고 50초 걸리는 거 확인하셨고요. 그럼 드래곤 잡을 땐 얼마나 걸릴까요? 드래곤 매크로 노가다 시작. 드래곤 한 번 잡으려면 6초, 7초, 8초, 8초 걸리네요. 드래곤 순수 잡는 시간에 저거 상자 깨야 되니까 15초. 그리고 다시 웨이브로 들어가 버리죠. 아, 이게 첫 드래곤 잡을 때 항상 버그가 있어가지고 이게 평소에는 신경 안 썼는데 이게 방송을 하려고 하니까 신경 쓰이네요. 이거 고쳐야겠어요. 딱 타이밍 좋게 드래곤 몇 번 잡는지 시간만 딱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중간에 웨이브로 들어가 버리고 그러니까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한 바퀴 돌면은 다시 드래곤 잡으러 가니까 한 턴만 참아주세요. 자, 매크로 감상하시고요. 매크로의 포인트는 뭐다? 파란색으로 딱 불이 들어오면 정확하게 가서 클릭을 해준다는 거. 그게 포인트입니다. 정수리한 놈도 정확하게 에너지가 딱 70% 떨어지면은 딱 클릭을 해줘서 거의 만땅으로 채워줍니다. 자, 다시 드래곤 잡죠? 드래곤 잡습니다. 제 말 믿으세요. 첫 턴만 그런 거예요. 첫 턴만. 뭐가 타이밍이 안 맞나 봐요. 드래곤 잡는데 15초 정확하죠, 거의. 클릭하는데 오히려 더 오래 걸리고, 두 번째 드래곤 잡으면은 30초 조금 넘겠네요. 클릭하는데 오래 걸렸으니까. 한 넉넉 잡고 인터페이스 지나가고 뭐 이러는 거 해서 15초는 아니고 한 18초? 18초 정도 보면 되겠네요. 드래곤 18초니까 요거를 매크로 막힐 때까지 40분 돌린다고 치면, 아, 이것도 또 1분에 3마리, 40분이면 120마리? 그러면은 재료 120개에다가 5%의 확률로 A급 재료 있으니까 5개, 6개, A급 재료 6개, 기타 재료 114개 정도 확률적으로 생기겠네요.
자, 오늘은 스톱워치를, 이게 이런 매크로 돌릴 때는 스톱워치를 옆에 켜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시간 재보는 게 이게 하여튼 효율 보는 데는 역시 웨이브 얼마나 빨리 클리어했나, 효율 보는 데는 시간이 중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게임을 할 때는, 매크로 공작소 돌릴 때는 스톱워치를 돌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막 따로 스톱워치 돌리고 입으로 세고 막 핸드폰으로 재고 여러분 보지도 못하게 막 정확한지도 아닌지도 말고 뭐 이상하게 방송했죠. 스톱워치 켜놓으면 되는 걸 무슨 생각했는지 몰라요. 방송도 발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매크로를 통해서 보석 많이 획득했다, 엄청 강해졌다는 거 보여드렸고요. 엄청나게 오래 싸우는 웨이브 몇 분이나 싸우게 되는지 이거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그건 못 보여드렸고, 제가 못 깨고 터져버리네요. 그래서 드래곤 잡는데 20초, 웨이브 클리어하는데 50초 걸린다는 거 확인시켜 드렸어요. 드래곤 그 사이에 미친듯이 잡고 있네요. 저 말하는 동안에 분위기 파악을 못하고 좀 조용히 좀 있지. 활 쏘는 소리만 들려요? 뭐 이런 쓰레기를 줬어. 자, 마지막으로 제가 지금 캐슬이 터지잖아요. 캐슬 업그레이드를 미친듯이 한 다음에 그 3000개 다시 도전해 볼게요. 그럼 터지지만 않으면은 얼마나 걸린지, 이번에 좀 오래 걸렸으면 좋겠다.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미친듯이 오래 걸린다 이거였거든요. 시작할게요. 매크로 키고 타이머 돌리고, 터지지만 않으면은 이게 좀 오래 싸울 거거든요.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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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겠다. 또 터지겠다. 이번에는 수리 한번 해줬고요. 그리고 게이지 차고 있는데 priest가 게이지를 채워주는 것보다 성 에너지 떨어지는 게 더 빠르네? 어째 성을 업그레이드 했는데 더 약해진 느낌이 들죠? 쟤네 나오는 게 좀 한산해졌으니까 이제 성 에너지 안 달고 에너지 차죠. 저 궁수가 싸가지고 HP 회복시키는 거예요. 그걸로 좀 버티다가 이제 수리병 준비 다 됐죠? 그럼 다음 웨이브 때 또 수리하고 이런 식으로 버티면은 제 예상에는 5분도 싸울 수 있지 않을까. 이거를 손으로 한다. 엄청난 근성이죠. 5분 동안 이거를 클릭을 바바바바바박 해주고 있다는 건. 이번에 또 성 팍팍 떨어지고 수리하고 버틸 수 있나? 버틸 수 있나? 성 떨어지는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수리 못하고 폭파할 뻔했죠? 이게 화면 스캔하는데 시간이 좀 걸려가지고 0.1초 만에 되고 막 이렇진 않아요. 0.1초 정도 걸리나? 한 0.23초 정도 있다 반응하는 것 같아요. 그 사이 터질 뻔했어. 자, 다시 수리 타이밍 돌아왔죠? 됐다. 이제 무한 루프에 걸리는 겁니다. 이기긴 이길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수리를 할 수가 있으니까. 네, 1분 27초 싸웠죠. 이거 한 성 하나 점령하는데 아주 식민지 하나 점령하는데 5분 쏠쏠하게 갈 것 같아요.
5분은 좀 오버였고, 체감상으로는 5분 10분이었는데 실제로 재보니까 한 3분 정도 걸렸을 것 같네요. 이거 하여튼 환장합니다. 이거 어떻게 손으로 하고 있어, 그쵸? 할 수 있지. 5분 동안 미친듯이 클릭 할 수 있죠. 왜 못해? 수리는 딴 건 모르고 수리만 제대로 해주면 되니까. 근데 이거 mana가 부족해서 못 깨는 거 아니야? 수리만 하고 있으면은 웨이브 클리어가 안 돼가지고 터질 텐데? 아니, 그럼 웨이브 클리어를 자동으로 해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영웅들을 배치해놓고 수리만 손으로 할 수 있죠. 머리 써가지면서 할 수 있죠. 그게 또 재미니까. 그게 또 재미인 건 좋은데 mana가 떨어지네 이제. 성 업그레이드 이런데 식민지 점령하려면 성 업그레이드를 좀 더 해야 되나봐요. 아니면 데미지를 엄청 더 무식하게 키우든지. mana가 떨어져가지고 mana 회복하고 있는데 활 쏴가지고 쓰는 속도가 훨씬 빠르죠. 3분의 1 남았는데 이거 못 깨는 거 아니야? mana 없어서? mana가 없습니다. 아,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루틴 아직 안 만들었어요. mana가 너무 부족하면 성수리할 mana를 남겨놔야 하기 때문에 다른 애들이 스킬 안 쓰도록 이런 거 아직, 그런 걸 아직 안 만들어 놨거든요. 이 정도 루틴이 되면은 거의 알파고는 모르겠고 한 베타고급 정도 되는 인공지능이 갖춰지는 건데, 지금은 그냥 mana 있으면 다 쓴다는 거. 자, 3분 쏠쏠하게 싸웠죠? 이거 5분 싸우고 점령 못하면 진짜 환상적이겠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각인데? mana가 다 떨어졌어. 이제 요거 조금 남기고 mana가 다 떨어져서 못 이기는 그런 스토리 괜찮죠? 머리 쥐어 뜯는 스토리. 딱 각이 나오는데? mana 오링 났어. mana가 없으면 웨이브 클리어가 안 되죠? 이제 웨이브 클리어는 됐는데 수리할 mana는 이번에 있었네요. 이번 턴 어떻게 버텼는데 다음 턴에 터질 듯 터졌다. mana가 없어서 터진다는 거. 자, 이거 떴네요. 그래서 3분, 4분 동안 싸운 게 왕창 헛거다. 이걸 손으로 클릭했다. 그러면 멘붕 왔었겠죠? 자, 40분 지나서 이거 하나 떴네요. 그러면 뭐 맞춰주면 되죠. 너무 매크로 미워하지, 매크로, 안티 매크로 너무 미워하지 맙시다. 매크로 돌린다고 안티 매크로는 우리의 적이다, 그런 거 아니에요. 너무 게임에 빠지지 말라고 주기적으로 주기적으로 관제해 주시라고, 게임의 재미를 느껴보시라고. 이거 안 하고 뭐 혼자 계속 돈다, 그러면 게임에 무슨 캐릭터가 나왔는지, 데미지가 어떻게 올라가는지, 게임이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전혀 모르고 게임이 그냥 끝나버릴 수가 있어요. 제 땅파기 특히 그렇게 끝났죠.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잘 파네? 생겼네? 업그레이드 했네? 끝났네? 이게 뭐지? 뭐 이러고 끝났잖아요. 그러면 안 되죠. 물론 표창 키우기처럼 아직까지 매크로를 돌려야 되는 지겨운 환상의 노가다 게임도 있긴 하지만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고, 그쵸? 자, 오늘은 여러분한테 한 5분 싸울 수 있다는 거 보여드렸어요. 매크로가 이렇게 도움이 된다. 여러분 터널 증후군에 보호를 해주는, 여러분 손목을 보호해주는 아주 편리한 매크로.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사용해보세요. 이거 공유는 안 해도 된다는 거 아시죠? 갑자기 자랑질하는 것처럼 됐는데 아니고요. 매크로 돌리면 이렇게 된다. 매크로가 여러 게임하는데 도움이 된다. 이런 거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금방 돌아올 것 같아요. 안녕히 계세요.